케이비부동산 시세 아산시 평균 시세는 이억 이천삼백십오만 원, 천안시는 이억 오천구백이십오만 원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젊은 도시 아산 탕정면은요, 아산시 집값 평균 두 배인 사억 오천오백십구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아울러 인구수 사만 명 돌파와 탕정면 인구 중 엠지세대 삼십구 세 이하 비중이 육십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탕정읍으로의 승격과 고급 주거단지로 탈바꿈할 오늘 물건, 그럼 어떻게 생겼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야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탕정 지중해 마을과 트라필리스, 탕정 호반 그랜드 대단지, 탕정 초등학교를 거쳐 마을 안쪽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마을 안쪽으로 들어오는 입지여서요, 푸근하게 주변이 감싸는 듯한 느낌이고요. 적당한 높낮이가 있어 시원하고 쾌적한 view를 선사해 드리는 입지입니다. 주변으로는 벌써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스타일의 주택들 들어와 있는 모습으로 고급 주거단지 형성으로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향후 부동산 시세 상승은 당연한 것이겠습니다. 주변의 막강한 삼성 경제력은 동네의 질적 향상과도 맞물려 있다고 하겠습니다. 아직은 전원주택 단지와 소규모 타운하우스 형성 중인 모습입니다. 개별적인 부지 개발로 인해서 약간은 어수선해 보이고 도로의 정비 상태는 부실한 상태입니다. 나중에의 미래 모습은 더욱더 좋아질 여지밖에 없는 점, 땅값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점, 다 들어오고 난 뒤에는 또 너무 비싸서 못 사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앞으로의 인프라는 계속 확충되고 인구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탕정입니다. 경제력 있는 고급 주거단지, 고급 주택으로 아주 적합한 곳입니다. 물건 자세한 내역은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와야부동산 오규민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